자, 어찌됐건 보자. 자, 사의 약수의, 하여튼 말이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사의 육수가 아닌데. 사의 약수눈이 나와야 돼. 그럼 몇 번 나올 수 있어? 표 그래, 표. 다섯 번 던져가지고 사의, 사의 약수는 안 나올 수도 있지. 최대 몇 번까지 나온 거야? 왜 나온다고 생각해? 안 나올 수도 있지 뭐. 최대 나올 수 있는 건 다섯 번까지 나오고 얘가 이렇게 되겠지 뭐. 그러지 않겠니? 이렇게 될 거야 아마 이렇게. 그지? 괄호를 또 이상하게 해놨어. 정신이 없다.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영이라는 건 뭐야? 사의 약수가 안 나온 거야. 한 번 더. 한 번도 안 나왔어. 자, 다섯 번 던졌어. 한 번도 안 나왔어. 사의 약수는 이분의 일인데 이게 한 번도 안 나왔어. 그럼 나머지가 다섯 번 전부 다 나오겠지. 그러겠지. 자, 나머지 채워보세요, 여러분들이. 쭉쭉. <laughs> 그냥 나오고 다야지 뭐. 그냥 그냥 채우는 거지 뭐. 뭐 채우는 거지. 아, 채워봐. 자, 다 채웠어. 뭐라 했냐면 x가 일보다 큰 사건, 일보다 큰 사건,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삼보다 작은 사건. 근데 일과 삼 포함하지 않지. 동그라미 잘못 쳤네. 일보다 큰 거는 일 포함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지. 그 다음에 삼보다 작으면 삼 포함하지 않으니까 요만치지. 그러지? 어, 저렇게 돼 있어. 이 사건을, 요 사건을 A라 하고, 일보다 큰 거, 요 사건을 A라 하고, 요 사건을 B라고 할 때 조건부 확률을 구하야. 조건부 확률 저 분모가 뭐니? 피비 by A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 B지? 뭐, 이거 다, 이거 다 더하라는 거지 뭐. 이거 다 더해라. 분모. 분자는 뭐요? 이. 이 일대 확률. 겹치는 거 이거밖에 없지 지금. 두 개 양쪽 겹치는 건. 어, 여기 다 겹치잖아. 나머지 겹치지 않잖아 지금. 어? 계산하면 돼. 그 다음엔. 그 다음에 계산 이제. 그 다음 계산 이런 거지. 이거 다 합해라 그러면은 보면은 이분의 일에 오제곱 똑같잖아. 삼십이분의 일이 똑같고 오씨, 오씨삼, 오씨사, 오씨오를 더하라는 소리야. 우리 이거 더해봐. 오씨이, 오씨삼, 오씨사, 오씨오. 그럼 얘는 이의 오제곱에서 뭘 빼준 거야? 두 개 빼준 거지. 일과 오를 빼준 거지. 오씨영과 오씨이를 뺐으니까. 그래서 이항정리도 머릿속에 놓고 있으면 빠르다는 거지. 이거 다 계산하고 더하는 것보다. 계산이 훨씬 빨라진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삼십이에서 육 빼니까 이십육이 되겠네, 얘가. 합이. 그래서 삼십이분의 이십육이야, 분모가. 분자는 요거 그냥.
오케이? 그러면 삼십이 약분되지? 이십육 분의 십 되지? 십삼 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암산했어. 마지막엔. 근데 여기에 어떤 의미인지 알아야 돼. 갑자기 왜 조건 확률이 나왔을까? 저게 교집합이 이거라는 거. 그거 하나만 알면 쉽게 푸는 거고, 확률 구할 때도 저게 독립시행, 독립시행의 확률로 푼다는 거. 여러 번 했으니까 독립시행에서 넘어가겠지, 이항분포로. 이항분포를 갖다 쓸 일 없으니까 지금은 독립시행만 사용을 했다. 그래서 X부터 좀 정해놓고 표를 먼저 일단 완성을 해놓으면 X가 영, 일, 이, 세 개 다 나올 수 있다. 합 일. 자, 이 중에 세 개 구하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일에서 빼면 돼. 다 구할 필요 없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씩 구해봅시다. 하나씩. 영 개라는 건 뭐야? 삼의 배수 아닌 게 나온 거지, 전부 다. 싹! 우리가 이 A에서도 마찬, A에서도 B에서도 C에서도 전부 다 삼의 배수가 아닌 게 나온다. 삼분의 이 A에서, B에서, C에서 이렇게 나오겠지. 아닌 게 나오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을 해주기 좋아. 항상 맨 앞과 맨 끝이 제일 간단한 게 나와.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제일 마지막에는 얘들이 다 그냥 나오고 삼분의 일씩 나온 거지? 삼분의 일의 세제곱 되겠네. A에서도 삼분의 일, B에서도 삼분의 일, C에서 삼분의 일. 누가 더 편할까 이제? 한 개, 두 개 나오는 거. 그냥 한 개, 한 개만 나오는 경우. 자, 한 개만 나오는 경우는 A에서만 한 개, B, C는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고 안 나오고. 그러니까 계산 봐봐. 나오는 게 더 작아, 안 나오는 게 더 작아, 숫자가, 분수가. 경우수를 따졌을 때 개, 똑같이 사실은 일, 이는. 일, 이는 똑같은 경우가 돼버려요. 왜? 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개 나왔다 해볼까 그러면 두 개가 나왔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지. 그렇지? 만약에 X가 두 개였다. 그러면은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나오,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 그렇지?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어, 둘 중에. 근데 이쪽이 더 계산이 더 간단하겠죠. 왜냐면 나오는 게 수, 분수가 더 작아. 삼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조금 더 작은 숫자를 계산하는 게 좋다는 얘기야. 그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이지? 됐습니까? 이십칠분의 이가 되지. 다 똑같지? 이십칠분의 육이 됐어. 이십칠분의 일이고 이십칠분의 팔이야. 팔, 일, 육 더하면은 십오니까 여기가 십이가 됩니다. 끝! 요거만 쳐면 끝났어. 시그마는 이제 구해야지. 하나씩 하나씩. 이 다음부터 너가 되지? 이제 너 이 다음부터는 이엑스 평균 구하고 이거 구하고 브이엑스 구한 후에 루트를 씌워주면 답이 나옵니다. 단순 계산 안 하겠다고. 요 표를 그리는 걸 연습을 하라 이 말이야. 할 때.
자, 좀 힌트부터 주고 가자. 우선 C를 구해야지. C는 어떻게 구하니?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다 더하면 일 나오지? 일. 기본적으로 이해부터 안 되면은 뭐 헤, 헤매도 끝이 없지. 이제 여기서부터 안 되면. 얘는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니까 C는 n 플러스 일분의 이가 되는 거지. 이게 이것을 헤매고 있으면 안 되지. 사실 우리 일 넘으면 C 더하기 이 넘으면 이씨 더하기 삼 넘으면 삼씨 더하기 n 넘으면 엔씨가 일 이거 아니냐. 저게 먼저 돼야 되잖아. 가장 먼저 C를 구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구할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구했고, 자 이제 평균을 구해야 되는데 표가 없지. 표가 없어. 표가 표가 없으니까 평균을 원래 어떻게 구해? 시그마. 자, 우리가 이렇게 표가 있다고 위가 x였고 위가 피엑스는 x가 있지 지금. 이 둘을 곱해 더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적어줄 거 x, 피엑스는 x 이거 아니야. 이게 내가 지금 적어줄 것이 뭐 x가 일부터 n까지 쭉 더하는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더하면 평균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서 x는 변수고 요거를 바꿔줘야겠지 이제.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그대로. 그러니까 얘가 원래 뭐가 되겠어? 씨엑스죠. C는 앞으로 나오고 시그마 x는 일부터 n까지 x의 제곱이 되지. 씨엑스니까 그냥 C는 나중에 넣어주면 된다고. 이걸 그냥 갖다 넣어주면 된다고. 그러면 C 그대로 두면 C 곱하기 뒤에는 뭐야 이거 시그마 공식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 잊어버렸어요. 그러면 고삼 자격이 없어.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왜 갑자기 나와? 마이너스는 없어 공식에 전혀. 수특하고 있다. 수특 얘들아 지금 수특하고 있어. 우리 수능특강 하고 있어. 응. 시그마를 헤매면 어떻게 해 지금 여기서. C만 집어넣어주면 돼 거기다가. 자, 그럼 이 X제곱 여러분들이 어떤 공식이었나 보면서 해볼 것. 자, 얘는 시그마 x의 제곱 곱하기 x는 x 이렇게 저번 주에 적어줬지. 외우라고. 이렇게. 그럼 얘는 요게 지금 씨엑스니까 C가 앞으로 나오고 x의 세제곱. 이 공식은 쉽잖아. 이 공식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얘는 공식이 됐어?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브이엑스라는 것은 얘 빼기 얘 제곱이네.
엄청 복잡해 보인다고? 이게 있어. 약분이 되게 된다고 지금. 얘부터 하자고 앞에 거요. 지금 이의 x제곱부터. 그럼 얘가 n하고 n 플러스 일 하나씩 약분됐지. 이는 이하고 약분되지. 그러니까 요게 지금 제곱이 사라지고 하나만 남지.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얘 제곱하기 전에 얘를 집어넣어봐. 이렇게 여기다가. 그러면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 얘가 삼이 되지? 저걸 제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구분의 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 이것이 일이다. 이거 풀어준 거야 그냥. 양변에 십팔 곱하고 풀어주면 됩니다. 근데 복잡하다 문제를 얘기를 했는데, 자, 적어도 이걸 지금 여기까지 내가 전전 시간에 가르쳐준 여기까지를 못 써먹으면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아무런 의미가.